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지금 시각은 2022년 7월 28일 오후 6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출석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회의가 오늘 하루 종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나온 좀 흥미로운 이슈 두 가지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마약 범죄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강제 북송이 법적 근거가 있는지 여부에 대한 질의응답이 있었는데 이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주제 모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질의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마약 범죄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국민의힘 장동혁 의원이 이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자, 최근 우리나라 마약 범죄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고 더불어 청소년들의 마약 범죄가 심각하게 증가하고 있다. 법무장관께서 지금 심각하게 증가하고 있는 이 마약 범죄를 예방하고 근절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정책적 대안이나 복안을 가지고 있으면 말해달라라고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렇게 대답했는데 저는 이 마약 범죄가 정말 지금 굉장히 심각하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참 어렵고 아픈 부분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한민국 치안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은 총기와 마약을 강력하게 단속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지금 밤길을 비교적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나라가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강력한 단속, 즉 선제적이고 어떻게 보면 오버스러운 단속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우리가 K방역뿐만 아니라 K치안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죠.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하더라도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치안이 잘 된 나라가 없다라고 자부하는데 이 모든 것이 과거 정부 때부터 총기라든가 마약, 기타 강력 범죄에 대해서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강력히 단속을 했기 때문에 이룩한 결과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어서 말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면 검찰이 조폭 수사와 마약 수사에서 손을 뗐습니다. 그리고 경찰도 그 부분에 대한 역량을 늘리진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기본적으로 이 범죄 부분은 풍선처럼 넓어져 가고 있고, 그러니까 마약이 퍼지고 있고 비단 청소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게다가 깡패가 설치는 기미가 벌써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단속을 안 하면 리스크가 줄어드니까 이런 사람들이 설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이 나라에 대해서 같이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총기, 마약, 깡패를 잡는 것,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단히 어렵게 국민들이 이루어 놓은 대한민국의 트레이드 마크이고 자산인데 저는 이 부분이 최근 몇 년간 무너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검찰을 압박하거나 검찰에 대해 페널티를 주고 싶은 거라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쪽박을 깨는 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검찰이 아무리 밉더라도 검찰의 이런 수사 역량을 뺏는 것, 이것은 국가 차원에서 좋지 않다라는 이런 지적이죠. 자, 이렇게 무너지는 거 금방입니다. 한번 무너져서 깡패들이 설치기 시작하면 이 사람들 기업인이라고 하고 다닐 거고 지금 벌써 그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아니, 깡패들이 자신들을 기업인으로 포장해서 아주 신분을 세탁해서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 이런 세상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자들은 공권력을 무시하고 다닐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고 이런 점에 대해서 제가 의원님께서 관심을 가져주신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잘 이슈가 되지 않았던 부분인데 수사 경험이 풍부한 한동훈 장관이 이런 부분을 지적하니까 정말 마약, 조폭, 기타 강력범죄가 우리 사회에 굉장히 퍼져나가고 있구나, 뭔가 이런 경각심을 들게 한 이런 질의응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이 자, 북한 어민 강제북송 사건과 관련해서 이 강제북송이 법적 근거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계속 질의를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질의응답 아주 누구보다도 아주 단순 명료하게 잘 정리해서 얘기를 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자, 유상범, 국내법으로 북한 이탈 주민법상에 강제 추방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자, 한동훈, 그때도 없었고 지금도 없습니다. 자, 다시 유상범, 비보호 대상자가 아니라는 규정은 국가적으로 행정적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것에 불과하지 추방의 근거가 될 수는 없죠. 자, 한동훈, 비보호 대상자한테도 지원을 할 수 있을 정도니까요. 자, 북한 이탈 주민법상에 이들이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가 될지라도 그것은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해서 국가가 어떤 행정적 지원을 하느냐 마느냐 그 기준이지 이게 강제 북송의 강제 추방의 근거가 될 수는 없다라는 이런 설명입니다. 자, 두 번째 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출입국 관리법상의 강제 출국 대상은 됩니까? 한동훈, 그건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자, 유상범, 귀순한 탈북 어민들은 외국인이 아니라고 보는 건가요? 자, 한동훈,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보는 것이 우리 헌법과 판례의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범죄인 인도법은 어떻습니까? 자, 다시 한동훈. 범죄인 인도법은 국가를 상대로 하는 것이고 범죄인 인도 조약이 체결되어 있거나 사법부 간의 상호 공조가 있어야 되는데 북한과는 그런 관계가 없습니다. 자, 다시 유상범. 당시 법무부에 추방 3시간 전에 의견 조회를 해서 의견을 냈다고 하는데 그 의견이 전달됐습니까? 한동훈, 전달된 건 모르겠는데요. 내부적으로 북송의 법적 근거가 없다는 보고서가 작성된 것까지는 법무부에서 확인했습니다. 자, 유상범. 그렇다면 추방 결정 과정에서 법무부가 참여해서 어떤 의견을 제시하거나 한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한동훈, 그게 전부고요. 북송 근거가 없는 것은 그냥 2 더하기 2가 4냐의 문제지 그게 뭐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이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계속 질문을 했죠. 강제 북송의 법적 근거가 있느냐. 자, 북한 이탈 주민법상에도 근거 없고 출입국 관리법을 적용할 대상도 아니고 또 범죄인 인도법 해당 사항도 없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는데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을 헌법과 그동안의 판례가 인정한 대한민국 국민인 이런 북한 탈출 어민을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이 강제로 추방해 버렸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니, 강제 북송에 근거가 없었다라는 것은 그냥 2 더하기 2가 4냐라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논란의 여지가 없을 만큼 법적인 근거가 없이 이런 강제 북송이 이루어졌다라는 이 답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사안에 대해서 유상범 의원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이 사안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의 핵심은 이거다라고 설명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동료 선원 16명을 살해한 것에 대해서 우리 국정원에서 원래는 어선 합동 정밀수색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안에서, 즉 그 작은 배 안에서 16명이 살해되었다면 그 안에 어떤 청소를 하더라도 혈흔이든 유류품이든 여러 가지 증거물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같은 조치를 하려고 했는데 일방적으로 중단이 됐습니다. 자, 현장 정밀 조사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범죄자였으면 적어도 우리 법에 의해서 이들을 우리 국민으로 받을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증거 관계가 확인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중단되고 일방적으로 흉악범으로 단정 지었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가장 중요한, 즉 그 사람이 흉악범인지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현장 정밀조사 자체가 중단되었다는 것은 결국 정치적 목적으로 추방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보호받아야 할 권리를 전혀 못 받은 겁니다. 이게 국가폭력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이 문재인 정부에서 너무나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특히나 북한에 잘 보이기 위해서 이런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는 이런 강제 북송을 함으로써 아주 전 세계가 경악할 인권 유린이 이루어졌다. 이걸 더 확인시켜준 이런 질의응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도 계속 법사위 회의는 진행되고 있고 여전히 민주당 의원 아주 뭐 윽박지르거나 참 꼰대 같은 조언을 한다든지, 최강욱 의원은 정말 그 인성이 엿보일 정도로 아주 뭐 노려보기도 하고 정말 큰 소리, 목소리 핏대를 올리면서 공격하듯이 했는데 오늘 민주당 의원들은 철저히 아주 일장연설만 합니다. 대답할 기회를 안 주는 이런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 참 보기 딱하죠. 네, 감사합니다.